키 unlock을 해볼게요. 와, key lock을 해볼게요. 끝내주죠? 자, 앞에서 unlock 해보면, 와, key lock. 론치콘트롤 한번 해볼게요. 와, 야, 얘 3.8 진짜 나오겠는데. 그때 인제에서 탈 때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 지금. 다음 이제 론치콘트롤. 자, 꺾고요. 지금 RS1 모드. 브레이크 꾹. 악셀레터 밟으면 여기 뜰 거예요. RSQ8은 대포알이네요 진짜. 네, 아우디 RSQ8의 2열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도 이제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앞뒤 모두 이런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됐습니다. 지금 그리고 2열 창문은 다 내린 건데 도어 형태 때문에 이만큼이나 걸립니다. 그래서 시야적인 제한이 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문이 그렇게 넓게 열리진 않아요. 그리고 요것도 다 이중접합 유리, 앞뒤 모두 이중접합 유리고, 창문은 닫으면 soft closing 하고 나서 내려갑니다. 타보면 이게 좀 높습니다. 얘도 그래서 Q8도 Q7도 그렇지만 Q8도 이 doorstep을 다 신으면은 훨씬 접근성이 좋겠습니다. 제 키는 178. 그러면 이 정도. 지금 걸리는 거 보이시죠? 창문 걸리는 게 있고, 얘도 그리고 sunshade, 전동식 sunshade가 있어요. 작동하는 소리 적고요. 하지만 이쪽엔 없다는 거. 네, 지금 공간이 엄청 넓죠. 바닥도 그리고 SUV라서 튀어나오긴 튀어나왔는데 그렇게 많이 튀어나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아이가 앉아야 되겠구나, 가운데는. 그리고 뒤에는 통풍은 없습니다. 열선만 들어갔어요. 열선 시트만. 그리고 4존 공조는 똑같고 밑에도 변화 없고. 자, 마음에 안 든다기보다는 이 부분만 좀 허술한 컵홀더입니다. 여기서 그냥 튀어나오는 그런 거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예, 이거는 좀 별로야.
요거 말고는 근데 다 좋아요. 헤드룸도 지금 모자 썼는데 주먹 한 개 들어갈 공간이 충분히 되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채광성도 좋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근데 아주 크진 않습니다. 이게 Q7도 얘 요만했나? Q7보다 좀 작은 것도 같은데 그러네요. 여기도 보면 근데 헤드룸을 많이 파놨죠. 조금이라도 좀 더 확보하려고 파놓은 겁니다. 이 가죽은 너무 좋고, 그리고 시트 reclining이 조절이 되는데 조절되는 폭이 이게 지금 최대한 세운 거고요. 눕히면 요만큼. <laughs> 이건 되는 것도 아니요, 안 되는 것도 아니요. 2열 시트 슬라이딩 폭은 예, 손가락 하나만큼이고 최대한 밀면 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짐을 많이 싣더라도 지금 이 운전석은 제 포지션에 맞춘 거거든요. 당겨도 충분할 것 같아요. 후방 시야 좋고 후방 sunshade는 없고, 예. 그리고 2열 독서등은 이런 형태예요. 앞에는 여기를 눌러서 켜는 거고, 예, 요런 거 더 비싼 거. 그리고 이 스포츠 버킷 시트가 들어가 가지고 윗 어깨 쪽 지지대 때문에 시야가 약간은 헤드레스트 불량 시트보다는 제약이 생긴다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충분히 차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이제 뱅앤올룹슨 이게 3D 프리미엄 오디오인가 뭐 아무튼 오디오도 좋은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뭐 송풍구 또 B pillar 있고 스피커도 이쪽에 갖추고 있고 발밑 송풍구도 있겠죠.
내 다리 아프. 원태야, 오빠 얘 이렇게 바지 좀 이렇게 내려줘.
다 바지 왜?
바지 너무 올라갔어.
됐어, 내리지 마. 그래?
머리도 좀만 이렇게 해줘.
머리 뭐
머리 너무 산발이야.
괜찮아?
너무 내추럴인데? 응.
네, RS Q8 2열입니다. 지금 드라이브 모드는 컴포트고요. 배기는 present 아니고 그냥 배기도 컴포트예요.
안 편해.
안 편해 이 차?
응.
정말?
응.
엄청 편한데?
편한데? 아, 몰라. 원태가 느끼는 게 맞을 거야. 안 편한 차야. 차가 확실히 큰데도 특히나 저 rear axle steering 때문에 좁은 데서 돌아서 나갈 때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예. 컴포트 모드로 두면은 Q8 50 TDI보다는 좀 단단한 편인데 그래도 충분히 패밀리 SUV로 쓸만한 수준이 됩니다. 승차감은.
왜 뭐야?
운전대 RS 모드 한번 눌러볼래? 운전대에 있어. 운전대 시계 방향. 됐어.
지금 이제 RS 모드인데 저 한경이 스팀 다리미 거글거글 소리가 확실히 잘 들리네요. 뒷자리는. 그리고 원태야, 이 차 방구 끼는 소리 들려? 괜찮아? 재밌어? 너 왜 갑자기 의기소침하냐?
아까 그 카메라 쳤다고.
아닌데.
언제 여기 차 색깔.
아, 치지 말아줘.
싫어.
이게 1열에서는 이 Q8이 흡차음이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배기가 잘 안 들리는 그런 게 있는데 2열에는 그나마 좀 낫네요, 확실히. 그리고 이 소리도 booming음, 그런 그냥 웅 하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또렷한 그런 후적 소리여가지고 탑승객이 고성능 차 타고 있다라는 거를 좀 잘 느끼게 해줘요. 예. 물론 뭐 내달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만 RS 모드로 둔다 해도 저속에서는 뭐 어쨌거나 에어 서스펜션이 그만큼 잘 충격을 흡수를 해주는 게 커가지고, 그리고 이 공간적인 거는 뭐 달리 말씀드릴 게 없고, 이거 뭐 Q8 50 TDI든 55 TFSI든 다 똑같은 거긴 한데 정말 이건 여유로운 공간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 폭도 좋아서 얘가 지금 폭이 2m잖아요. 근데 이 실내를 이 부분도 Q7보다 Q8이 좀 더 뭐랄까, 어쨌거나 얘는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2열의 그런 럭셔리한 부분에도 더 신경을 쓴 게 느껴집니다.
오, 언제 이것 봐봐.
공간적인 것도 Q7보다 얘가 더 넓게 느껴져요.
우와.
근데 이 썬루프는 Q7은 여기까지 오는데 얘는 여기까지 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좀 더 쾌적한 거, 통창, 이 채광성적인 부분은 약간 떨어지긴 하고요. 이런 턱 넘을 때 느껴보면 아, 뒤에가 딱 떨어지는구나. 지금 잠깐 봐봐, 느껴봐. 뚝. 어때? 엉덩이가 아팠어?
또 언제 또 왔어.
봐봐, 한 번 더 넘어보자.
기다려봐. 하나, 둘, 셋.
뚝. RSQ8 인테리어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나 이 RS 디스플레이인데, 메뉴에서 다른 메뉴는 일반 아우디 차랑 같고요. 근데 이제 차량에 들어가 보면 아우디 Drive Select와 RS 모드, RS 모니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디 Drive Select에 가보면 All road, 이거는 뭐 드라이브 모드 고르는 거고요. RS1, RS2 모드가 있어가지고 두 가지를 각각 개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주행, 서스펜션, 스티어링, 엔진 사운드, 스포츠 differential quattro, 예, 이런 것까지도. 근데 현재 이건 아주 웃기죠. <laughs> 그리고 RS2 모드에서도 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그거는 여기 스티어링에 있는 RS 모드 버튼으로 한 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RS1이 된 거고, 한 번 더 누르면 RS2가 되면서 지금 ESC까지, 자세 제어 장치까지 꺼지는 겁니다. 이건 제가 미리 preset 해놓은 값인 거예요.
예, 프리센스까지도 꺼져서 그렇게 되고, RS 모니터는 보면은 뭐 엔진 오일, 냉각수, 스포츠 디퍼런셜, 변속기, 브레이크 로터 온도까지 보여주죠. 예, TPMS, 이건 롤각이나 진입각, SUV니까 이런 것까지, 경사계 이런 것까지 갖추고 있어요. 그래픽은 좋아요. 차는 흰색인데 이 계기판은 이 RS 계기판이 달라져가지고 이게 엄청 멋져요. 자, 네. 4000에서 걸리죠. G 센서도 보여주고요. 여기서는 뭐 타이어 압력 같은 거라든지 위에 메뉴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블루투스, 전화기, 지도도 아예 전체를 다 띄울 수도 있죠. 계기판에 보시면 지금 여기서 trip 컴퓨터는 우리 일반적인 trip 컴퓨터, 얘가 지금 연비가 제가 노력해봤더니 한 8.34까지 나왔어요. 근데 고속도로에서 달리면 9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85리터 연료탱크 생각하면 88, 64, 뭐 한 650km, 600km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디스플레이에 가보면은 여기는 이거 뭐 G미터라든지 G미터, 엔진 출력이라든지 토크도 이렇게 보여주고요. lap time은 뭐 lap timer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일반 그 Q8 550 TDI나 55 TFSI는 없는 메뉴죠. 그리고 lap 통계는 뭐 lap time 그동안 쟀던 거 없어서 그러고, 가속 측정 이거는 launch control 하게 되면은 알아서 측정하는 거고, 그리고 화면 어두워짐은 그냥 살짝 어두워지게 하는 겁니다. 이런 게 있네요. 네, 그리고 RSQ8에는 뭐 ambient light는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ambient light도 여기서 조정할 수 있는데, 설정은 차량에서 조명 및 시야, 실내등 이렇게 뭐 drive select 연동해 가지고 지금 밝게 해놨고, drive selector를 그거 보면 뭐, 자, 옆에를 보세요. 지금 파랗죠. 지금은 all road, 오프로드, all road는 같군요. 파란색으로. 그리고 효율이면은 흰색, 승차감이면 약간 노란색, 자동이면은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다이내믹이면 빨간색. 이렇게 해서 뭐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바꿀 수도 있고 개별 설정을 할 수도 있는데, 개별 설정은 뭐 표면등과 라인등. 그래서 표면등은 이 밑에예요. 요 밑에 지금 들어오는 게 있죠. 그리고 라인등은 이 줄, 말 그대로 줄인데, 라인등도 밝기나 색상을 다 조절할 수가 있고요. 발밑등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원래 있었던 거고, 제가 몰랐던 것 중에 하나는 온도 조절을 하면은 그거와 연동해서도 바뀌네요. 그러니까 이번에 신형 S클래스의 Active Ambient Light라고 그래서 온도 조절을 하면은 뜨겁게 하면은 빨간색이 쫘라락 쫘라락 켜지고 온도를 낮추면은 파란 불이 쫘라락 쫘라락 켜지잖아요. 근데 얘도 실내 등을 Drive Select에 연동해서 두면은 이제 온도 조절에 따라서 여기 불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제가 조수석 쪽을 온도를 올려 볼게요. 예. 그리고 빨갛게 됐다가 온도를 낮추면 또 파란 불로 바뀌고 일정 시간 지나면은 다시 돌아갑니다. 보면은 네, 하얗게 돌아갔죠. 다시 이제 온도를 올리면은 빨갰다가 다시 또 돌아가고요. 네, 이런 게 있었네요. 이건 몰랐던 부분이에요.